안녕하세요. 별아도 인사하고 안녕하세요. 별아 친구들 만났을 때 그 친구들 중 한 명이 장난감을 가지고 왔었는데 별아랑 이제 다른 친구들이 그 장난감을 너무 잘 가지고 놀아서 같이 구매를 했어요. 그거는 바로 하베브릭스 핸드폰. 일단 뜯어볼게요. 짜잔! 토끼 모양으로 생겼어요. 그래서 토끼 핸드폰이라고도 많이 부르더라고요. 3개, 3개가 들어가요. 여기 전원 버튼이 있어요. 왼쪽에. 소리 조절을 2단계로 되고 제일 크게 일단 올렸어요. 무슨 기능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 1번은 아기 동요 3곡 연속 재생이 가능하고 2번은 멜로디 6곡, 3번은 아기 자장가 15곡 3곡씩 연속 재생이래요. 4번 차, 동물, 자연, 단어와 효과음. 5번 동물, 6번 자연. 7, 8, 9. 카메라는 아기가 좋아하는 다양한 효과음. 이거는 3초간 누르면 불빛이 꺼진대요. 불빛을 켜려면 다시 3초간 누르면 켜지나 봐요. 그리고 전화는 통화 모드, 따뜻한 말 10문장.
안녕, 또 만나. 안녕, 또 만나.
요거 M은 모드 변경이래요. 숫자랑 사운드.
7, 8, 0, 4, 6,
이렇게 하면 숫자가 나오고 M을 한번 눌러주면 사운드 이렇게 효과음 이렇게 할 수 있나 봐요. 별아야 어때? 무게는 조금 있어요. 자, 별아 줄게. <laughs> 바로 입으로 가져가. 애기들이 귀를 엄청 좋아해서 귀만 주구장창 팔더라고요. 거의 치발귀? <laughs> 그리고 이렇게 귀를 물고 빨다가 이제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버튼을 눌리니까 보기도 하고 하더라고요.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좋아. <laughs> 좋아. 엄마 줄래 그러면? 그건 싫어? 모드도 바꿨어, 별아가. <laughs> 왜?
맛있어? 어구? 어구? 여보세요? 거기 별아 있어요? 아, 아야. 있다고?
꼭 안아줄.
냠냠냠냠. 맛있다요. 냠냠냠냠 맛있어요. 뭐야 그게? 토끼기? 냠냠냠 맛있어요. 오, 따르릉. 누구세요? 별아예요? 엄마예요? 따르릉 따르릉 전화 왔어요. 헉, 누구야 이번에는? 누구 전화 왔어요? 어? 어, 누구지? 할미인가요? 할미인가요? 어, 삼촌인가요? <laughs> 딱딱 딱딱. 이게 재밌어? 딱딱. <laughs> 딱딱. 아구 좋아. 딱딱 딱딱. <laughs> 귀여워. <laughs> 맛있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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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또 주워줘요. 줘요. <laughs> 병아리. 안녕. <laughs> 안녕. 옳지.